나도 껴줘.
타이밍. 아, 니가 빨리 들어오던가.
들어왔잖아.
늦게 들어왔잖아.
그래도 껴줘, 깍두기로.
깍두기 안돼. 우리 깍두기 안 껴줘.
총각김치로 껴줘.
어? 나쁘진 않은데?
한 판만 더 해보면 안 돼?
그래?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아입니다. 자, 오늘은요 Disguise Hunt라는 로블록스 변신 숨바꼭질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. 아니, 나는 못 해봤다고.
자, 저희가 한번 한 판 정도 다 같이 연습판을 해봤는데요. 자, 이렇게 숨어가지고 또 두 번 정도 이제 뭐 사물로 바꿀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목숨도 3개 정도가 있어가지고 잘 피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.
아니, 나 못 해봤다고.
두 명이야?
어디야?
야,
그랑 같이 술래네.
기우랑 길냥이구나.
고정하는
자, 다들 뭘로 숨었나요?
캘
다들 말로 해주세요.
말로요?
네?
<laughs> 아니, 말로 해야죠.
<laughs> 어딨지?
시청자분들이 궁금할 수 있잖아요.
저는 모래성 케이크가
저기 왜 케이크가 두 개야?
그거 두 개?
뭐가? 케이크 원래 두 개야! 두 개네.
<laughs>
아!
와, 뭐야, 한 번에 죽었네, 봄수 거의?
뭐야?
나 방금 애들 눈앞에서 바꿨거든? 근데 왜 모르냐?
어.
<laughs>
뭐지?
뭘로 바꿨는데?
어떻게 알았지?
아이고, 아이고.
어떻게 알았지?
이게 그게 있어. 왼쪽 아래에 무슨 게이지 같은 게 있어서 잘못 찾으면은 그게 달아.
어. 어. 아, 그게 피구나, 그러면. 그리고 조용히 라장 사라졌네? 네, 남은 거 해랑이랑 저네요.
나도 바꿨는데.
야, 해랑아!
나 근데
네?
그 왼쪽에 체인지 아래 turn to 보이냐?
네.
그거 눌러봐.
뭐예요?
어딨어, 어딨어, 뭐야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킥보드다, 여기 있다.
와, 킥보드 달린다. 킥보드 달린다.
킥보드다, 킥보드. 킥보드 근데 못 누른다.
와, 킥보드.
와!
랄랄라. <laughs>
<laughs> 야, 킥보드 엄청 열심히 달린다.
도망가, 도망가.
어이, 바퀴가 달려서 그런가 엄청 빠른데?
어, 해마로 바뀌었다.
아, 잡혔다.
아, 이게 힌트가 나오네.
야, 코아 어디 있냐?
코아야, 너 지금 선물로 변해 있지?
어.
선물이라고?
아, 왼쪽에 이렇게 좀 나와.
이건가?
아.
아!
이게 지금 뭐가 남았는지 영어로 나오긴 하는데.
야, 길냥아!
그래서 언제 내 앞에서 사라질 거야?
나 죽었어.
<laughs>
잠깐만!
나 기회를 다 써버렸어.
따따따따따.
와, 이건가?
<laughs> 야, 라니 아직도 나 못 찾았어.
오!
<laughs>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
호카게가 될 거라니까.
이 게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, 아직도.
아, 그래요? 아마도 좀 있으면 한 누구보다 잘 즐기실 것 같은데?
아니 잠깐만, 이거 나무가 하나가 비어있는데 여기 세 개가 있다? 잠깐만, 3분의 1 확률로 여기 있습니다. 이 녀석이지? 아, 틀렸네.
<laughs>
어이씨, 잠깐만, 쓰레기 봉투가 이렇게 눈앞에 있다고? 누구야? 이거 누구야? 둘 다 아니잖아.
봄수!
봄수야, 먼저 죽는 거 아니야?
먼저 그냥 알아서 갈 것 같은데 그 게이지는 다시 안 차?
안 차던데?
안 차는 것 같던데?
자, 하지만 내가 아까 하지 않았던 거 이거 눌러본다.
안 차, 안 차.
이거 쫄리지 나무 지금.
오케이.
나 진짜 누른다 이거.
제발, 제발 누르지 마!
나 진짜 누른다. 이것도 아니었잖아.
<laughs>
잠깐만, 여기 쓰레기 봉투가 이렇게 4개야.
쓰레기 봉투가 4개!
왜 쓰레기부터 4개지?
잠깐만!
아, 그러게 이상하다.
야, 이거 아니야!
퀵퀵.
잠깐만.
에이, 바보들아, 아까 거기 쓰레기통 내가 봤을 때 3개였었다고!
휘파람 소리가.
어!
<laughs>
내 개가 아니었어!
이 중에 하나야! 이 중에 하나야!
어디야?
퀵퀵퀵.
너 뭐 골랐어, 디유야?
미미.
나 이거랑 이거.
아, 도망가, 도망간다!
저기!
무조건 달려.
저거 찾아!
저것만 안 골랐어.
도망쳐! 도망쳐! 도망쳐!
런런런.
저거
<laughs>
야, 야, 쓰레기통 왜 하나 더 있어!
찾아!
<laughs> 야,
아니, 왜 이렇게
다들 열심히
밀지마!
빨라?
달려가는구만.
밀지마, 쓰레기통!
잡았다! 잡았다!
좋아!
야, 봄수야, 뭐하냐! <laughs> 봄수야, 틀린 거 있잖아, 틀린 거, 거기에!
우와!
나무 근처에 틀린 게 있잖아!
으악, 으악, 으악.
이거야, 이거!
너무 많이 늘었다.
<laughs> 미미. 예! 뽀롱, 뽀롱.
뭐야?
아, 나 또 술래. 아, 나 안 해, 이 게임.
<laughs>
<laughs>
봄수야, 걱정하지 마. 나랑 함께니까.
아, 그게 더 걱정인데?
아, 나도.
자, 우리 잘 한번 열심히 해서 찾아보도록 하자고, 라장.
아, 걱정하지 마. 나 맵 다 외웠어.
이거 맵 처음 해봤을 텐데.
열.
그건 몰랐네.
이맵.
와, 진짜 처음 보는 맵이네.
<laughs>
뭔가 모여있는 곳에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
봄수야, 여기 왜 이렇게 나무들이 많지?
아니, 뭐야!
근데 저라면 일단은 뭐 숨는 사람들 심심하시면 잠깐 화장실 다녀오세요. 가만 냅두고.
아, 그래도 될 것 같아.
잠깐만, 여기 중에 분명 식목일이 있어. 어, 잠깐만. 야, 나 봄!
미익스 나왔어, 미익스 나왔어.
나 봄! 나 봤음!
왔어, 왔어, 죽여, 죽여, 죽여.
뭔 소리야?
어머, 여기 물고기가 매달려 있네요.
<laughs>
<laughs> 잡아, 잡아.
안 돼!
와!
야, 잠깐만.
캐논, 캐논.
캐논.
야, 이거 셋 중 하나다. 이거 셋 중 하나다.
야, 이거일 것 같지 않냐?
<laughs>
야, 누가 배 앞에 캐논을 대놈.
맞네, 맞네, 맞네.
아니 벌써 해랑이랑 나밖에 안 남았어? 이거 왜 이렇게 잘하냐 갑자기 쟤네?
그니까!
이 똑똑한데?
똑똑하다.
그리고 배럴 있거든, 배럴?
배럴? 배럴이 뭐야, 봄수야?
배럴이 이거 드럼통.
아, 드럼통. 오케이.
잠깐만, 이 드럼통 뭔가 간격이 애매한데?
드럼통 중에서? 아, 그러게. 이거 딱 붙어있지가 않은데?
에잇!
아.
어, 아니었어.
아, 아니었어? 아, 까비.
<laughs>
바보들.
잠깐만. 배에 왜 드럼통이 있지?
어? 어? 배?
라라라라라!
오!
안돼!
배에 드럼통이 왜 있지?
나이스.
안돼! 자, 잘 숨어라 얘들아.
찾는다, 찾는다.
자, 저 볼까?
어? 아, 이렇게 있구나.
아, 피가 저렇게 있구나.
나 꼈어!
아, 여기 어렵다, 어렵다, 여기.
어렵다, 맵이 어렵다.
아.
<laughs>
바람이나 한번 불어줄까?
와!
휙, 휙.
휘파람.
아, 저쪽에서 났어.
휘파람.
뭐지?
와!
이 방에 아무도 없어요.
야! 야, 나 해랑 뒤에서!
이 방에 아무도 없어요.
야, 나 해랑 뒤에서
어, 나이스!
컴퓨터 타워? 이거 본체 얘기하는 건가? 컴퓨터 타워?
아, 컴퓨터 타워면 건물이지, 건물. 컴퓨터 건물.
살려주세요! 저는 쓰레기예요.
<laughs>
저는 쓰레기.
아니 너무 신명나게 노래 부르고 계시길래.
아, 불쌍하지 않니?
야, 근데 해랑아, 이거 뭔가 왜 이렇게 따로 따로 있는 거 같냐?
네?
컴퓨터랑 본체랑.
그러게요.
하이! 아, 아니네.
응, 아니야.
아니네.
와, 길냥 왜 커피 머신 뒤에서 숨어있어?
아니, 나 갖다 못 움직여. 제발 하지 마.
커피 머신 뒤에서?
어? 저 커피 머신 이거 아닌가?
어머, 이게 누구야?
아니, 잠깐만요.
어머, 이거 누구야?
못 움직인다고 이러지 마.
난난나
나.
이러지 마. 마지막에 살려줄 수 있잖아.
난난난난나.
아, 조용히 있어야겠다. 아, 진짜 잘 숨었다.
오케이. 다음.
하나가 뭐였지?
라스트 라장인가?
뭐였지?
야, 라장 잘 숨었다.
드디어.
잘 숨었네.
아, 이거 절대 못 찾아.
누가 봐도 캐비넷인데 이거는 진짜?
<laughs> 어딨지?
뭐라고?
누가 봐도 캐비넷?
아니야, 라장 캐비넷 절대 아님.
뭐야, 뭔데?
<laughs> 진짜.
무슨 심리전이야?
아, 왜 두 개가 있을까, 해랑아?
라장 캐비넷 절대 아님, 진짜로.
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
내가
<laughs> 왜, 아니, 그니까 왜 두 개가 있지?
아니, 몰랐는데 왜 움직여?
이러고 있었는데. <laughs> 아라라.
<laughs>
뭐야? 나 시커야?
아, 나 코아랑
그러네.
오.
시커야. 망했어. 내가 잘 찾아볼게.
아, 그래?
나 맵 다 외웠거든?
이 맵 다 외웠어? 맵 계속 바뀌는 거 아니야? 바뀌는 거 같은데? <laughs> 네.
자, 코아님. 여기 분명 아까 비어있었는데?
네.
채워졌습니다. 이 나무.
네. 네.
100%예요. 아니, 맵이 바뀌네요?
맵 바뀐다니까요? <laughs> 제 말 안 들리세요?
아니, 맵이 바뀌네?
<laughs> 외워도 소용이 없어요, 범수님.
잠깐만.
왜?
이거 있을 게 아닌 것 같은데? 한번 눌러보겠습니다, 제가.
에? 어, 나이스!
잘못했어, 잘못했어.
란.
어디 갔지?
여기, 거기 앞에. 여기 땅.
어. <laughs>
뭐야, 클릭이 안 돼, 클릭이 안 돼.
클릭이 왜 안 돼? 나왔다! <laughs> 란란란.
란란란. <laughs>
아니야, 저거 계속 도망다니면 못 잡는 거 아님?
그치?
실례합니다.
휘파람 소리 안 가?
야,
잘못했어.
<laughs> 나이스.
아, 나만 쫓아와.
기분도 안 좋은데 드라이브는 한번 해야겠다.
저 뭐
와.
따.
와,
우와.
와, 오늘 기분이 너무 안 좋다. 좀 달려야겠다. 와.
야, 너무 빨라! 차 너무 빨라!
바람이 질주.
잡았다.
나이스! 남은 거.
잠깐, 아직 근데 여기서 휘파람 들린 사람 움직이질 않았음. 길냥이야, 여기 어디 있어?
란란
이야, 아슬아슬하다.
란란란.
Hydrant는 아까 그 소방.
그, 소화전, 어.
아니, 누가 내 밑에서 나무로 변했는데?
어?
뭐야, 위에 있었니?
봄수야, 나
<laughs>
아니,
죽었다!
아니, 왜 위에 있지?
봄수야!
<laughs>
뭐라 나라 잡아!
누구야 이거?
아, 나.
야, 저거라도 잡아!
안 돼! 또 변했다! 야, 이거 이속 빨라지고 너무 사기야!
야, 파라솔, 파라솔!
끝났어!
와우.
아, 네, 아무튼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<laughs> 네, 변신 숨바꼭질 즐겨봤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
찾아도 못 잡는 게 어딨어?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